안녕하세요, 이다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뭘 만들 거냐면 치킨 소스, 치킨 가루, 이제 튀김가루, 튀김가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물은 이런 통, 여러가지 생물에 이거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갈색깔이 있고요. 그리고 천점으로 제작한 어, 튀김가루예요. 이거는 점점 마른 걸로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열고 열고 이걸 이렇게 조금씩 부어주세요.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딱 다음에 대충 이런 색깔이 나와요. 네, 이 가루는 넣지 맙시다. 약간 이상해질 것 같아요. 네, 더 섞어볼게요. 아무래도 이거는 매운 치킨 소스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누구 출처인지는 모르겠어요. 마마스. 그냥 여러 사람들의 출처인 것 같아요.
이상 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